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청약하면서 아, 환경은 역시 강남이지. 강남이 최고다. 지금 중도금도 십이억까지 풀렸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강남 삼 구나 용산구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강남 청약은 아무리 그래도 지금 주변 시세가 높기 때문에 이십오 평 기준으로도 십이억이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워낙 분양가가 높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강남 부동산이 오르는 건 맞아요. 이 아파트 단지는 위치가 좋고 환경이 좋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오를 수 있는 여지는 엄청 높습니다. 저는 저도 서민이지만 서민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저도 강남 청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강남 아파트 단지는 음, 너무 분양가가 높고 그 다음에 조합원이 그거에 대한 이자를 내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청약했었을 때 계약금 이십 퍼센트를 내라는 경우가 많아요. 십일억이라고 칩시다. 십일억대라고. 그래도 이억 이천만 원 마련해야 돼요. 계약금으로 이억 이천. 이거 마련할 수 있는 분들이 청약 넣어야 됩니다. 꼭 공고문을 확인하세요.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십 퍼센트로 과연 내가 마련할 수 있는지 청약할 때까지. 그리고 여기서 현실적으로 좀 더 내 수입이 어느 정도 수준이고, 그러면 십이억 했었을 때 생애 최초라 그래도 어, 뭐 생애 최초로 뭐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준다는데 대출이 많은, 많이 받는다고 좋습니까? 십이억. 그럼 구억 육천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정부에서도 이거 상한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십이억이면 육억을 내가 현금을 마련해서 계약금 넣더라도 한 취득세 뭐 하고 하면은 사억 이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뭐 중도금은 뭐 무이자 뭐 하는데 요즘에 거의 없어요. 이자 후불제긴 하지만 뭐 이자 후불제도 있고 아닌 데도 있을 거예요. 이거 공고문 똑바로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주, 수입 수준을 대비해서 이게 현실적으로 맞나 체크를 해야 돼요. 대출 많이 받는다고 해서 그 대출금 내가 감당할 수 있냐? 그 다음에 관리비도 비쌉니다. 관리비 내가 감당할 수 있냐? 세금 뭐 십이억까지 하더라면은 종부세는 안 나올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재산세는 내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강남 쪽에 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의 학교하면서 애들 자녀 키우는데 생활비 감당할 수 있느냐? 감당하기 어려우면은 제가 볼 때는 미래 가치적으로는 아파트는 올라가지, 올라가겠지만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게 고분양가 여러분들이 수준도 안 맞는 아파트 단지를 무조건 청약만 해서 나중에 어떻게 하겠지, 뭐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뭐 이거를 내가 투자 개념으로 가서 계약금 넣고 중도금까지 가-, 관리할 수 있어. 나중에 시세 차익을 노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투자에 가깝지 보금자리는 아니에요. 지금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보금자리로 초점을 맞춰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보금자리로 이런 고분양가를 접근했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환경도 좋고 여러분들이 좋은 나중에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는 있지만 가정의 행복이 유지가 안 된다고 하면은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강남 쪽도 시세가 많이 떨어진지라 로또 청약이 없어요. 로또 청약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많이 시세가 떨어진지라. 어, 잠실 아이파크 쪽, 파크리오 밑쪽에 분양을 하는데 분양가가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십오 평 기준으로 지금 현재 거래가 되는 게 십오억, 십육억이에요. 분양가 상한제로 걸리더라도 팔십 퍼센트 분양을 한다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십이억이 넘어갈 것 같아요. 십이억 넘어가면 중도금 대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했었을 때 고려를 충분히 해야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해드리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청약을 넣었을 때 생각하고 고민하는 이유가 충분하다고 봐요. 내가 부를 증식할 수 있는 기회가 참 청약이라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꽂혀 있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허무하게 이 기회를 날리기에는 너무 아쉬운 거예요. 예전에 다 로또 청약해서 다들 돈 벌었는데 왜 나는 지금 청약을 해서 내가 돈을 벌지 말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고, 내가 점수를 쌓으면서 기다려야지. 그 다음에 분명히 나중에는 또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고 좋은 가격에 청약이 나올 거야. 그때까지 점수를 쌓아야지. 뭐 이런 것도 틀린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 분양가가 다소 높고 주변 시세가 하락장이라서 청약에 좋은 기회가 왔는데 놓치는 부분도 저, 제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아쉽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물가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어, 여러분들 물가가 오르는 거를 몸소 체험하실 거예요. 지금 물가가 올라가는 거를. 근데 분양가도 계속 올라갈 거예요. 최근에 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물가 상승률이 너무 급해서 지금 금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만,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마이너스 물가, 그건 힘들고요. 지금 물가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거예요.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물가가 올라간 만큼 분양가도 지금 뭐 하락장인데 왜 분양가는 내리지 않는, 않는 거냐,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볼 때. 뭐 요점을 얘기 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분양가가 여러분들 보이기에는 굉장히 비싸 보일 거예요. 지금 분양가가 비싸 보이지만 나중에는 비싸게 주게 들어간 이유가 있다라는 곳을 청약을 했으면 저는 좋겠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비싸요. 분명히 비쌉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봤었을 때 오, 육 년 후 아, 얘가 비싸게 주고 들어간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곳이요. 그것만큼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청약을 했으면 하길 바람이에요. 서울 공급 물량은 뭐 데이터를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급격하게 서울 공급 물량이 떨어집니다. 그 이후로도 공급이 다소 주춤할 거예요. 왜냐면은 건설사들이 재료비가 너무 많이 올라갔고 그 부분에 대해서 분양을 해도 방향이 안 되잖아요. 서울에 공급 물량이 없어서 귀해지면 나중에 분양가가 더 높더라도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또 청약을 하려고 들 거예요. 그만큼 분양가가 올라가도. 왜냐하면 그만큼 또 시세가 안정적이고 공급이 없고 신축 아파트를 원하는 수요자들이 많다 보니까요. 추후에는 지금 아파트가 분양가가 비싸서 고민을 하는 것도 내가 볼 때는 공급이 없-, 없어지면은 서울 아파트의 그 가치는 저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공급이 없으면 수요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매매를 하든 전세를 하든 나중에 핵가족화 되더라도 여러분들 다 서울 쪽으로 오기를 희망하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 전세가 또 지탱이 돼서 매매가가 올라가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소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청약시장에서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보금자리를, 어, 찾을 수 있는 방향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너무 분양가가 비싸다고 넘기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청약을 안 하시면은 그 부자들, 다주택자들은 지금 갭 투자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여-, 지금 분양가 투자를 계속 하거든요. 그게 왜 하겠어요? 다 나중에 돈이 되니까 합니다. 이 부분의 영상은 바로 이어서 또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